원래는 웹디자이너로 활동을 하고 있었고요. 제가 워낙 핸드폰 케이스를 좋아하다 보니까 내 걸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제작을 하게 됐는데 주변의 반응도 너무 좋고 이걸 좀 프리미엄하게 만들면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작년부터 제작을 하게 됐어요. 저희 DDPop은 디자인과 퀄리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명품 브랜드의 가방이나 액세서리, 구두 같은 거 그런 디자인도 많이 보면서 어떤 식으로 디자인해야 제일 고급스럽게 디자인이 나올지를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는 제품을 미리 만들어두지 않고요. 고객님들께서 주문을 하시면 원하시는 컬러, 장식, 이니셜을 넣어서 제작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핸드폰 케이스를 갖게 되시는 거죠.
사업을 시작할 때 남성 고객보다 여성 고객이 주 타겟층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성 제품들만 많이 만들어서 진행을 했어요. 근데 검색 광고를 시작하고 쇼핑몰에 유입되는 유입률을 분석을 해보니까 남성 고객분들이 30, 40%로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men's 카테고리를 만들었고 반응이 정말 좋았어요. 만약 검색 광고를 하지 않았다면 이런 고객 분석이나 새로운 시도를 해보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처음에는 큐빅 케이스 관련 키워드만 집중 공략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한계가 오더라고요. 특히 모바일 쪽은 눈으로만 보고 지나가시는 고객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클릭만 하게 되는 키워드를 쓰니까 효율성이 많이 떨어져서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어요. 그래서 큐빅 케이스를 모르는 고객분들도 저희 사이트에 유입이 될 수 있도록 계속 키워드를 확장해 나가고 있고요. 요즘에는 보석이나 데코가 들어간 가죽 케이스 쪽으로 확장을 하고 있고요. 또 신상 라인이 나오면서 유입률 높이기 위해 키워드를 계속 발굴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는 휴대폰 케이스만 집중해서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가죽 케이스를 시작으로 가방이나 신발과 같이 한 사람 한 사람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수제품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또 휴대폰 케이스 하면 DDPop이라고 누구나 말할 만한 정도의 큰 브랜드로 성장하는 것이 꿈입니다.